자, 오늘 말씀은요, 세상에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제목은 만, 만 원으로 얻은 행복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남편이 만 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어서 아내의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지쳐 보인다고 어, 적지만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라고 어, 말을 해 주었습니다. 아내는 고마운 마음을 가지면서 만 원을 받았고요. 여보, 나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라고 말을 해 주었습니다. 며칠 뒤에 아내는 노인정에 다니시는 시아버지에게 남편에게 받았던 만 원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제대로 용돈, 어, 용돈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어, 시아버지는요, 그날 너무 기분이 좋아서 노인정에서 며느리 자랑하느냐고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쓰지 않고 서랍 속에 깊이, 에, 깊은 곳에, 깊숙한 곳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명절날 손녀의 세배를 받았을 때, 에, 세배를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 깊숙이 숨겨두었던 그 만 원을 손녀의 세뱃돈으로 주었습니다. 세뱃돈을 받아둔 손녀는요, 밥상을 차리고 있는 어머니에게 달려가서 어, 엄마, 이 돈 보태서 내 책가방 사줘. 응? 엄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딸은 엄마의 형편을 알고 보탬이 될까 싶어서 그렇게 에, 싶었습니다. 그때 엄마는 어, 요즘 들어서 무척 힘들어 보이는 그 남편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조용히 일어나서 남편의 호주머니에 쪽지와 함께 만 원을 넣어둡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썼습니다. 여보, 내일 마, 내일 맛있는 거 사 드세요 라고, 예, 그렇게 예, 쪽지를 써서 만 원과 함께 넣어두었던 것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아, 이 이야기는 만 원 한 장으로 온 식구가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이야기에서 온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었던 그 요인이 무엇이었을까요? 행복하게 만들었던 요인이 무엇, 무엇이었을까요?
만 원이라고 하는 돈이었을까요? 에, 아니죠. 요즘 아이들한테 에, 뭐 세뱃돈으로 만 원 주면 욕합니다. 예, 마음속으로 욕합니다. 에이, 이것밖에 안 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최소 오만 원 정도는 줘야지, 예, 얼굴 찌푸리지 않을 정도로 되어지죠. 자, 그렇다면 그보다 적은 만 원, 만 원은 행복의 요인이 아닌 것이죠. 자, 그러면 무엇일까요? 그 행복의 요인은 마음입니다. 마음. 예, 마음. 예, 자기 쓰고 싶은 것 쓰지 않고 포기하고, 예, 가족을 생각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었죠. 어, 즉 다시 말하면 가족을 위한 자신의 희생입니다. 그렇습니다. 남을 위한 자신의 자기 희생이 행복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예, 우리 교회에도 자기를 희생하여서 섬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기 시간과 물질을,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사용해서 섬기십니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크고 작은 행복들이 만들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이번 추수감사주일에 하는 홈커밍 데이 행사에도 많은 분들이 예, 자기 시간과 또 봉사와 또 물질을 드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많은 기대를 갖고 있어요. 이번 행사로 인해서 온 성도들 안에 예, 풍요로운 행복이 만들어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희생이 있는 곳에, 예, 희생이 있는 곳에 행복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나 반대는 어떨까요? 반대. 자기만을 위하고, 자기만을 생각하고, 어, 자기 생각만을 주장하고, 또 자기 것을 내놓기 인색하면, 예, 어떨까요? 예, 그, 예, 그곳에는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 다툼을 일으키게 하고, 또 불편해지게 만드는 것이죠. 예, 우리는 이런 말을 가끔 자주 합니다. 옛날이 좋았어. 옛날이 좋았어. 여러분들도 그런 말 할 때 있죠? 옛날이 좋았어. 왜, 왜요? 옛날이 행복했기 때문에. 예, 그렇다는 것이겠죠? 자, 왜, 왜입니까? 옛날에는 이웃 간에 도와주는 게 아주 일반적이었어요. 어느 집에 잔치를 벌이면 온 동네 잔치가 되어지고요. 또 서로 상부상조하고요. 또 콩 한쪽도 어, 나눠 먹는 그런 이웃 간의 관계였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기억이 많았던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은요, 옆집에 누가 사는지, 예, 잘 알지도 못하고요. 친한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도요, 요즘에는요, 당연히 대가를 바랍니다. 대가를 바랍니다. 한마디로 삭막한 거죠. 여러분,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예전처럼 될 수 있을까요? 예전처럼 행복한 날이 올까요? 예, 아닐 것 같아요. 세상은 점점 더 삭막해질 것이고요. 그래서 더욱 행복함은 말라갈 것입니다. 어, 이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현실이죠. 어, 지금 세상에 나는 불행하다라는 그런 소리들이, 그런 목소리들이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예, 커지고 있습니다. 어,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예, 범죄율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요. 또 자살률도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우리 청소년의 자살률이 더 높아지고 있고요. 또 지금 고령화 시대, 고령화 시대가 되어져 있는데 우리 노인들이요. 예, 노인들이 그 외로움, 예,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 외로움의 문제 때문에, 예, 점점 그 생을, 예, 스스로 마감해버리는 그런 자살률이 더 높아지고, 어, 있는 것을 우리는 매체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예, 공부 스트레스, 예, 공부 스트레스. 주변의 친구들이 친구가 아니에요. 예, 친구가 친구가 아니에요. 예, 그 공부하는 경쟁자로 보여, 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직장인들, 예, 직장인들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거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 나는 불행해, 나는 불행해, 이런, 이런 말들이, 이런 목소리가, 예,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이렇게 끊임없이, 예, 끊임없이 행복해지려고, 어, 노력하고 있지만, 노력하고 있지만, 예, 정말 부-, 일부러 불행해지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행복해지려고 하는 노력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고, 또 계속해서 과학을 발전시켜서 편안한 삶을, 편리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행복을, 예, 행복하려고, 예, 행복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들이죠. 자, 그러나 행복을, 예, 만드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행복을 만, 아, 만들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희생이 있는 곳에 행복이 만들어진다라고 어, 했잖아요. 그런데 그 희생은 사라지고, 어, 희생은 사라지고, 예, 사람들은 자꾸만 돈 버는 것, 예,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과학을 발전시켜서 우리 생활이 편리해지면 행복해질 거라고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들이 행복을 줄 수 있을 거라고 거기에 매이고 거기에 묶여 살아가는 인생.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 또 우리 자신의 모습, 어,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살죠? 왜 이렇게 살죠? 이게 아닌 것을 경험하면서도 왜 그거를 자꾸만 붙들면 내가 행복해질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답을 우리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찾을 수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예, 여러분, 사탄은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싶은 욕심을 그 마음 가운데 잉태시켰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불순종의 죄를 지었고요. 그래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 이후로요, 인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마음속에 욕심을 잉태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죄악을 저지르고 있고요. 결국 사망에 이르는 그 삶을 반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결론적으로, 예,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은 그 죄가 들어온, 그 죄가 들어온 이후로부터 스스로 진정한 행복을 만들 수 없게 돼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래요. 우리 인간은, 예, 그 이후로, 그 죄를 지은 이후로, 예, 죄를 지은 이후로요, 우리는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 스스로 그 진정한 행복을 만들 수 있는 그 능력을 상실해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어, 이것을, 예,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요. 예, 나 스스로는, 우리 스스로는, 인간 스스로는 진정한 행복을 만들 수 없다. 이거를 빨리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벌면 행복해질 거야. 과학이, 과학을 발전시키면 행복해질 거야. 내가 권력을 얻으면 행복해질 거야. 내가 명예를 가지게 되어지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기대, 이 기대는요, 이 기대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가 죄를 지은 이후로부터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빨리 인정을 해야, 아, 인정을 하고, 어, 인정을 하고 우리 인간 스스로는 진정한 행복을 만들 수 없다. 이거 빨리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인정을 해야 되는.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이고 또 그분을 붙잡지 않으면 안 되는가, 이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가, 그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무슨 얘기예요? 가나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혼인잔치만큼 행복한 순간이 없죠? 예, 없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있어서 이 혼인잔치는요, 더 중요한 거예요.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그렇지만 개인과 개인의 결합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가문과 가문, 또 더 뛰어넘어서 민족과 민족을 결합시키, 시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게 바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 이 유대인들에게는요, 이 결혼잔치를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고요, 너무너무 그 기쁨의 시간, 시간으로 여겼던 거예요. 자, 그래서 당시 혼인잔치는요, 오늘같이 우리 결혼식장에 가면 이삼십 분이면 혼례식이 딱 끝나버리죠. 뭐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예, 이삼십 분에 끝내야 돼요. 다음, 다음 차례 순서가 있으니까. 예, 그래야 돼요. 하고 싶은 것도 못해요. 자, 그런데요, 이 당시에 결혼 혼인잔치는요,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그 잔치를 벌였어요. 그리고 온 동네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즐겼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요, 그 잔치에 위기가 생긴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보면 위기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잔치를 행복하고 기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게 포도주였어요. 근데 그 포도주가 지금 바닥이 나버린 거예요. 떨어져 버린 거예요. 예, 일주일 동안 그 포도주가 있어야 되는데, 있어야 되는데 그 포도주가 지금 뭐 이틀 삼 일 됐는데 그게 다 떨어져 버린 것이죠.
자, 이게, 이게 뭘 말하느냐면 신랑과 신부 이 사람들이요, 개망신 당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신랑과 신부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양가의 가문, 가문의 예, 씻을 수 없는 수치가 되어지는 거예요. 가장 기쁜 날, 가장 기쁜 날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거는 예, 그 신랑과 신부 또 가문, 양가의 가문의 그 수치스러운 엄청난 일이었던 것이죠. 위기, 위기 중에 위기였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에 그 위기를 회복시켰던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예수님이 돌 항아리에 든 물로 더 좋은 포도주를 만들어서요, 그 잔치를 더 행복하게, 더 기쁘게 만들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을요, 예수님의 기, 예수님이 기적 일으키셔서 잔치를 행복하게 만든 사건, 이 정도로만 보시면 안 돼요. 예, 이 정도로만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십일 절에 보세요. 십일 절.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라고 했어요. 예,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첫 표적이라고 하는 이 말이에요. 여러분, 기적과 표적은 달라요. 기적과 표적은 달라요. 기적이, 기적이 뭐예요? 놀라운 일, 놀라운 일이 발생하는 걸 기적이라고 해요. 근데 표적은, 예, 표적은 뭐라 그래요? 예, 이 표적은요, 무엇인가 메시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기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지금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아주 중요한 기적적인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놀라운 일을 예수님이 하신 게 아니에요. 이 사건을 통해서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메시지, 예수님의 메시지를 예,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탁하는 그 어머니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 절 볼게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이 말은 지금 예수님이 어머니가 하신 말을 거절하는 게 아니에요. 예, 왜 날 이렇게 귀찮게 합니까? 예? 아, 나는 지금 상관, 아, 이거 나, 나와 상관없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그 어머니에게 막 거절하고 어머니한테 화내는 그런 장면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말씀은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자, 이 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 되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어머니. 맞습니다, 어머니. 아직은 때가 아니지만 때가 되면 인류의 이 모든 행복을 앗아간 그 모든 죄를 제가 없앨 것입니다. 예, 그 때가 되면 제가요, 그 모든 이 인간의 행복을 뺏어간, 이 인간의 행복을, 예, 앗아간 그 모든 죄를 제가 없앨 거예요. 그런데요, 어머니, 그런데요, 어머니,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요, 그때 제가 죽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 안에는요, 이 말 안에는 내가 그 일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류, 이 인류에, 예, 이 인류에 진정한 행복을 줄 거예요. 그 모든 죄악을 다 없애줄 거예요. 근데요, 그때 제가 죽어야 돼요, 어머니. 이 말씀을 하시는 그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즉, 이 말씀은요, 자신의 죽음의 때를 말씀하신 거예요. 인류 조상이 누렸던 에덴에서 그 행복을 다시 되찾아 주려고, 에덴에서 누렸던 그 행복을 다시 되찾아 주려고 예수님은요, 자신의 죽음, 즉 희생, 희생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이 만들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희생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희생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요, 그 영원한 희생의 제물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첫 표적, 예수님이 공생애 생활을 시작한, 시작했을 때 첫 번째 보여줬던 그 표적, 그 표적 안에서 자신이 어떤 삶을 살고 어떻게 이 사람들을, 이 인류를, 어, 인류를 위해서 왜 내가 와야만 했는가, 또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또 내가 그 끝에는 어떻게 죽어야 되는가, 예, 왜 죽어야 되는가, 그것을 이 첫 표적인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보여주신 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에요. 예, 예수님이 필요하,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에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행복, 예, 우리 자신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그 행복, 그 행복을 우리는 희생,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여 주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희생의 사랑에 의하여 우리는 다시 그 행복을 되찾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우리를 방해한다 할지라도, 예, 우리가 몸이 아파서 힘든다 할지라도, 우리가 고생하고 어렵고 정말 그럴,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가 바쁘고 힘들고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가 결코 놓지 말아야 될 것, 그 놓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들 때에 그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행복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가 그 행복은 순간적인 행복이 아닙니다. 영원한 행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말 예수님이 얼마나 내게 중요한 분인가, 예, 우리 다시 한번 깨닫는 지금 아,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오늘 주님이 나의 행복을 위해 얼마나 필요한 분이신지 다시 깨달았습니다. 오늘 나에게 와 주시옵소서. 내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셔서 그동안 잃고 살았던 그 행복과 기쁨, 그것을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다시 회복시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주신 행복을 가지고 나 자신도 성도와 이웃에게 행복을 주는 그 희생적인 삶을 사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